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은 해가 뜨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해가 지고 있는 상황, 해가 이제 다 넘어가고 어둑어둑해지려고 한답니다. 이 시간에 아이들 눈맞춤을 한다라는 거는 참 어려운 시간인데 오늘 또 마지막에 이렇게 시간이 되기도 하네요. 사실은 뭐 오늘이 주말이라 요 아이들 창고방 들어가기 전에 물도 좀 듬뿍 먹이고 살균도 하고 살충도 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했었고요. 오늘 사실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습니다. 살균도 하고 살충도 하고 또 요 아이들 바닥으로 다 내리고 요 선반을 창고방으로 들여야지만 요 아이들이 창고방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바닥으로 다 내려놓고 노숙 생활을 한 열흘 정도는 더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까지는 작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음, 그러기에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날씨 체크를 해보니까 화요일, 수요일 뭐 이렇게 한낮에도 한 달이 숫자로 내려가기는 하는데 그 정도는 견뎌주지 않을까 싶고 영하로 또 떨어지면 살짝 위에 뭐 비닐을 덮어주거나 하면 되니까 그냥 그렇게 한 이틀 삼 일을 보내려고 한답니다. 그 삼 일 때문에 요 아이들을 창고방으로 집어넣기는 사실 오늘 햇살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에는, 그리고 좀 이른 날이기도 하고 보통 수순의 아이들은 창고방으로 들어가는 시기가 십일월 이십일이 넘어야지만이 창고방으로 들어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크게 이렇게 월동 준비는 하지 못하고 단지 살균 살충만 했다는 거. 그래도 뭐 북치고 장구치고 한 거죠. 그 정도면. 음, 그리고 내일, 내일 조금 더 이제 요 아이들 바닥으로 내리면서 옆지기하고 같이 정리를 하기로 약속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게 줄리아나죠. 수시는, 수수는 요게 그냥 목대 행성으로 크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건 꽃대예요. 꽃대. 꽃대가 너무 선명하게 내려 올라왔기 때문에 요거를 자르게 되면 여기서 자구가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여기서 한 요 정도 잘라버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어, 바깥으로 떨어져 버렸다. 저 바깥으로, 음, 시장 쪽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아, 세상에 얘가 그렇게 튕기는구나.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잘라주고 여기 밑에 여기도 마찬가지랍니다. 꽃대가 어찌 요렇게 이쁘게 올라올 수가 있나요? 조금 밑으로 조금 밑으로 가위를 넣어서 카메라를 들고 하려니까 조금 불편하기는 한데 그래도 음, 요렇게 요렇게 잘라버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렇게 잘라 놓고 조금 있다가 손으로 정리를 좀 해주는 방법으로 하고, 이게 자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꽃대, 어, 그 목대를 타고난 그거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다시 꽃대가 나올지 아니면 자구를 달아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잘라야 하나? 조금 더 잘라버릴까? 너무 긴데 수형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잘라버릴까 봐요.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잘라버리고, 여기 여기 요것도 마찬가지랍니다. 요것도 지금 꽃대로 요렇게 변하는 것 같아요, 얘가. 그래서 얘도 이렇게 되면 적심해, 적심했는 것처럼 돼 가지고 자구가 빠글빠글 나와주면 좋은데, 다시 꽃대가 나온다면 뽑아버려야 되겠죠. 뽑아버리고 뭐 다시 수형을 잡아서 심어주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요렇게 요렇게 세 개가 꽃대로 나와 가지고 잘라버렸고, 여기는 지금 자구 분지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분지를 하면서 요 아이들이 자구를 번식을 요렇게 해서 나가나 봐요. 일단은 요 세 놈을 잘랐으니까 어떻게 되는지는 음, 내년 봄이 돼야지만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 아이도 지금 분지를 하기는 하는데 설마 들어 꽃대로 변하는 건 아니겠죠. 아, 요 아이를 한 번도 안 키워본 아이라서 또 한 번 키워보고 싶은 마음에 품기는 했는데 요 아이 성격은 잘은 모르겠네요. 일단은 여기도 요렇게 분지를 하고 있고, 여기에서 꽃대에서 자구가 잘 나와주기를 그냥 바랄 뿐이랍니다. 여기 여기 요쪽으로 떨어졌네요. 요렇게 잘랐는 부분이 요게 요게 요렇게 꽃대예요, 꽃대. 아유, 세상에 어떻게 요렇게 꽃대로 꼭 자구처럼 해가지고 나오는지. 일단은 잘라버렸고, 여기는 레드 길바. 오늘 약을 다 했기 때문에 수수가 손으로 만질 수가 없어서 가위로 대신 했습니다. 아, 세상에 역시 루비틴트는 예쁘기는 합니다. 하고 요 아이가 좀 예뻐졌으면 좋겠어요. 뉴진스 요 아이가 좀 예뻐졌으면 좋겠고, 일단은 요 아이에게서 자구가 나와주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여기는 여차하면 영하로 떨어지면 바로 뭐 창고방으로 들이든가 뭔가를 덮어주려고 우리 옆지기가 요렇게 바구니에다가 요렇게 아이들 정리를 조금 하다가 말았어요. 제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좋은 관계로 내일 하자 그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못하게 말렸답니다. 와, 요렇게 꽃이 피는데 오늘 뭐 꽃이 피었거나 말았거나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샤워기로 물을 험신 줬어요. 험신 주고, 뭐 오늘은 어, 최저 온도가 뭐 한 삼 도까지 떨어지기는 하는데 그 정도는 견뎌줄 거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오늘 낮에 한낮의 날씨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뭐 새벽 온도가 그렇게 떨어진다고 해도 요 아이들이 냉해를 입거나 그렇지는 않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윗지방에 되게 뭐 춥거나 하면은 조금 걱정이 이렇게 저거 하겠지만 수수는 오늘 물을 주고 나서도 전혀 걱정을 하지 않아요. 그 정도 추위는 잘 견뎌주기 때문에. 오늘은 또 여기 있는 요 에오니움들도 요 아이는 샤워기로 위로 물을 주지는 않았어요. 그 이엠을 섞어서 저면을 싹 해버렸답니다. 뭐 그 물에 풍덩풍덩 담가 가지고 <laughs> 꼬르륵 소리가 끝날 때까지 담가 놨다가 지금 건져 놓은 상태고, 이렇게 선반을 보면 물에 젖은 게 보이시죠? 이게 꼬르륵 저면을 해서 뽑아서 지금 해놨기 때문에 아마 요 아이들은 성장을 하는 시기라서 뭐 그렇게 해도 여름처럼 되게 더워지는 날씨처럼 아이들이 뭐 녹아내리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뭐 작년에도 겨울을 나보니까 겨울에 물을 찔끔찔끔씩 주고 해도 그게 뭐 목대가 내려앉거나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다 함께 주는 김에 한꺼번에 주자 그러면서 요 아이들 주면서 요, 여기 있는 요 아이들은 샤워기로 물을 싹 줬지만 여기 에오니움들은 샤워기로 물을 준 건 아니고 저면을 했다는 거. 그러면서 이렇게 건져 놓은 아이들을 선반 위로 올리지도 못하고 지금 요대로 바닥에서 저러고 있기는 한데, 요 아이도, 요 아이가 루비라는 아이죠. 요 아이는 뿌리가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실뿌리가 되게 이쁘게 나고 있더라고요. 그런 아이를 오늘 요 아이도 저면을 해버렸답니다. 어떻게 뭐 힘을 좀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겠지만 저면을 했다 하더라도 요 아이들 여기서 오늘 밤을 지새울 거예요. 뭐 따로 해주는 거는 없고 그냥 요대로 지새울 거랍니다. 뭐 최저 온도가 그 계속해서 삼 도까지 내려가고 해도 괜찮더라고요. 그냥 아무 시랑도 않기 때문에 요대로 오늘도 밤을 지새울 거랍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늘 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밤을 지새운 아이들이 또 어떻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지 그것도 또 다음에 한번 공유를 하기로 하고, 어, 또 봐도 예뻐요. 요 아이는 <laughs> 칠랄레 팔랄레 하지만 요 색감이 너무 예뻐 가지고 또 카메라가 갑니다. 한번 눈에 이렇게 꽂힌 아이들은 자꾸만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올 때마다 요 아이를 제일 먼저 보게 되는 것 같아요. 홍매화랍니다. 요렇게 예쁘게 아이들 이제 오늘 또 이렇게 물을 듬뿍 주고 살균도 해주고 살충도 해줬기 때문에 색을 확 빼버릴지는 모르겠지만 상관은 없어요. 색을 뺀다고 해도 음, 아이들이 건강하게만 지내준다면 뭐 색이 드는 것은 또 시간이 지나면 들어올 것이고, 뭐 빠져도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음, 이렇게 해가 없는 속에서 그림자가 없으니까 아이들 보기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아이 파드라는 아이도 색이 억수로 많이 들어왔죠. 진짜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요즘은 뭐 영상을 켜면 색이 많이 들어왔니 어쨌니 요런 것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하는 말. 근데 사실은 뭐 예쁜 것만 있는 건 아니고 정말 못난이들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사실 색만 들어왔지 수형 자체는 입장 자체가 너무 길쭉길쭉하기 때문에 예쁜 건 아니에요. 못생긴 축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요 몰로들도 전체적으로 다, 다 그냥 한꺼번에 물을 다 줬어요. 에오니움, 선인장, 뭐 하월시아, 코노들 할 거 없이 전부 다, 다 물을 다 줬습니다. 주고 살균 살충도 한꺼번에 다 해버렸다는 거. 아, 또 봐도 예뻐요. 멀로금은. 요 두 아이가 멀로금이랍니다. 아, 예쁜 아이들. 누다도 이렇게 해가 짓는 상태에서 보니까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도 살균 살충 북, 북치고 장구치고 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옥상 위 작은 정원 안에 햇살 머금은 보석들이 반짝여 형광빛으로 물든 얼굴 하나하나 다 예술이야.
감사합니다.
수수꽃다리 티비로 와 다육이들과 눈 맞추면 가슴 속 가득 번지는 싱그러운 행복의 색깔. 자꾸 꼬집고 커팅하며 사랑으로 키워가는 시간, 뜨거운 햇살 품에 안고 더 찬란히 빛나는 아이들. 수수꽃다리 티비로 와 다육이들과 눈 맞추면 가슴 속 가득 번지는 싱그러운 행복의 색깔. 카메라 너머 전해지는 초록빛 속 작은 기적.